두바이에서 내리고 그래.
<laughs> 미친 개웃겨. 프링글즈 아저씨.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루, 루이 암스트롱.
이런 거
남았습니다.
프링, 프링글즈, 프링글즈.
가능함?
하, 하하, 하하, 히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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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다리 보임? 다리? 아, 발재간 좀 하시는데
다들, 다들 바닥을,
아유, 장난 아님.
저 다리로 회오리 감자 하는 거거든요, 이거.
바닥을 왜 이렇게 열심히 쓸어요, 둘 다.
히하, 히하, 히하.
<laughs>
우리 바다 bottom 인생이라서.
미친 사람들 진짜.
아, 보라 색깔 회오리 감자.
히하, 히하, 하우하, 히하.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음. 아, 소리 경쾌해. 퉁퉁퉁.
퉁탕, 퉁탕. 아우, 한 windmill 하시네.
그럼요. 비보이 출신이야.
음.
똘똘 뭉쳐 다니자고.
아, 춤추냐고 정신이 없어서 leash 안 할 뻔. 야, 내가, 내가 한 대 맞아줄게.
<coughs>
두 대, 두 대 맞아줄까?
와, 케이디에이 싸움이다. 와, 여기서 만난 거 후회하게 될 꼴이래요. 아칼리가.
어,
어? 퉁탁, 퉁탁. 프로젝트 베인이 제일 예쁜 것 같아.
저 그거요. 영혼 약탈자인가 뭔가. 그 보석 그거.
아, 비싼 스킨.
네.
그것도 있어.
처음에 Q 찍었네?
다음 라인 먹어요, 다음 라인.
아, 라인에 별로 관심 없었어. 루시안만 보고 있었어.
설마 겨우 그거야?
제 연막 언제 생겨요?
이거 먹어주세요, 이거.
먹었다.
오!
내 방패만 믿으라고.
아, 까비. 예, 예.
아, 아파.
안 돼! 안 돼.
힐 있어요, 힐 있어요. 아, 아깝다! 아, 이걸 못 따네. 까비.
아, 집에 가야 돼.
아,
쿨이 너무 안 돌았어. 방패 십칠 초.
다 좋은데
아쉽.
즐겨한다고 만화가 없어.
까비.
까비. 막 시작하자마자 좀 삼 대 이로 싸웠잖아. 견, 견, 견제 오지네, 진짜로.
성고 있었으면 다 잡았다, 씨. 진짜 에이스라, 에이스 라인인데, 여기. 에이스 견제 오죠. 안 좋아해, 이런 거.
아, 브라움 좆다 느리네, 진짜.
어머니 늘 말씀하셨지. 패배는 없다 라고.
네.
아, 침착하게 먹어봐. 왜 이렇게 못 먹어.
어.
그러니까 말이에요.
아, 미치겠다.
아!
미드 부담감 너무 커. mana가 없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르반 top이네.
아, 문도 아까워라.
내려건다.
까비?
아, 얘네가 어디 갔어? 왜 이렇게 늦게 와? 아, 못 맞추.
뭐야.
따끈한 우유나 한 사발 하지 그래.
어, 잘 던지네. 피할 각이 없긴.
꽁꽁 얼어붙은 심장엔 다시만 비약이지.
아, 부르기.
뭐지?
아! 자꾸 내려와. 자르반 왔냐? 자르반 근처.
아니야, 자르반 방금 미드.
어? 냠냠냠냠.
네, 저거 없거든요, 탈진?
들어갈까요? 애매.
인생은 아름다워.
자르반 미드.
어때? 문제 없지?
다음번에 방벽 불면 가죠.
방패 십이 초. 점화 이 초.
<clears throat> 럭스 먼저.
오케이.
밤이 어두울수록 별은 더 나는
방패 들었어요.
오케이.
쟤 너무 쫀다.
빡, 속박 빠지면 가야 돼. 어.
응.
문제 있나? 나만 믿으라고.
어렵.
아싸.
브라움만 미드라구.
저 잠깐 빠질게요. 나이스. 어, 잠깐만, 자르반 왔어.
아, 왜 안 쳐, 안 쳤어? 아! 아, 제일 쳤어야 되는데.
까비, 미니언 너무 많다.
아, 이거 제가 실수했음.
아, 괜찮아.
하.
아, 실수했어.
패기는, 패기는 좋아.
이 브라움과
패기로 보여줬어.
아니, 방금 전에 미니언 안 때리고 쳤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
늘 안전하지.
음, 그죠?
아, 너무 아쉽다, 저거.
그거. 뇌진탕 하나 남았었어가지고.
네. 뇌진탕이랑 베인 삼 타 같이 들어가는데, 씨. 아, 너무 아까워.
아, 그럼 잡았겠네.
아, 미친. 아, 집 가야겠다. 얘도 집 갔네.
음, 집 가, 갔다 와요, 지금. <clears throat> 라인 어차피 프리징 걸릴 거.
어, 집 안 갔다. 불러 먹었다, 쟤.
집으로 간다.
얼건이?
뛰어, 뛰어, 뛰어.
어, 아, 솔깃했네.
<clears throat> 초가스 뭐해?
브라움에게 내일이 있다.
야, 자르반은 오 렙인데 초가스 왜 삼 렙이야?
흠. 초가스 왜 정글을.
어?
아, 왜 와서 경험치 먹고 가, 새끼야. 저리 꺼져.
자르반이 잘 돌아다니네.
걱정이나 할 틈이 어딨나?
그러게요. 그래도 잡았다. 티모가. 소폭 빠졌다.
<clears throat> 카정당했니?
어, 뭐야, 이거, 이걸 맞아?
공원이에요.
아, 가정하자 집에서 보네.
나이스.
나이스.
뒤에 와다 먹을게요.
자르반 와도 이길 것 같긴 해요, 지금.
혹시 모르니 쿠키는 하나 먹어둘게요.
자르반 미드.
자르반 미드.
오케이. 무난히 나오셨네. 근데 자르반도 체력이 별로 없어가지고
반피. 방금 뺐어요. 블루 조그만 것 같은데.
한 칸만 먹고 가.
너무 맛있겠다.
행복하다. 행복하다.
오.
죽이고.
오.
잠시 휴식을 취하는 건 중요한 일이지.
아, 기동신 먼저 뽑을까? 아니야.
야, 왜 아칼리. 아야.
이제부터 그냥 막 싸워도 이기지 않을까요?
이길걸요? 궁 사십팔 초.
제가 모랑이 나와가지고
아무리 무거운 문도 활짝 열 수 있지.
저 집은 아칼리한테 블루도 먹여주는데 우리 집은 아유.
초가스 처음 하는 친구인가?
남는 거 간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냥 잘하는 게 없어서 남는 것 같아요.
아, 그런 거야? 아, 얘 집 안 갔어.
스킨 바꿨네? 어.
어?
자르반, bottom.
저 모퉁이를 돌면 뭐가 튀어나올지 궁금하군.
내 핑와 부수지 마, 개새끼야. 레레.
맞았네. 아, 어쩔 수 없다.
자르반 다시 내려와요.
집 가야겠다.
자르반 내려와요. 자르반 내려와요. 저 타고 오세요. 자르반 이, 이쪽으로 올 거거든요.
대기 타고 와야지. 음, 자르반이 어디?
초가스 안 움직여요.
내 방패만 미드라구.
술 먹었나?
아, 이래 차이. 자르반은 미드를 세 번이나 왔다 갔는데.
뭐야, 얘. 아, 개꿀.
미야, 믿음이야, 믿음이야.
<laughs> 아, 나이스.
쉽네.
쉽네, 쉬워.
아, 채굴. 채굴.
최고야. 너무 맛있겠다.
카다.
너무 맛있겠다.
아, 블루 티모가 먹었어.
어, 다 빠졌어, 다 빠졌어. 저 타고 오셈.
잠깐만요. 뭐야, 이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자르반. 양념반 자르반 온다. 꺼져. 내가 아직 건재하다고.
어, 이쪽, 이쪽.
자르반 올라와요.
오케이, 오케이.
내 핑와 부순다. 안 부쉈네? 왜?
아, 라인 되게 답답하게 미네, 저 친구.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laughs> 아, 이게 속 터져. <laughs> 제 라인이 그냥 프리징 하는 것 같은데요?
네, 앞으로. 전진.
자, 브라움님이 나가신다.
아이, 맛있어. 아이, 깨끗해. 또 왔니? 아, 못 뜯었어. 채굴 한 번 더 할 수 있었는데. 들어와, 자르반.
쟤 자꾸 오다 가, 말, 오다 말고, 오다 말고.
이거 다이브 돼요, 다이브요.
아, 근데 아칼리 와요. 아칼리, 아칼리 와요. 아칼리 와. 아칼리는 아니야. 집 한번 갔다 오죠.
나는 돌아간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laughs> 쟤 어디가 참.
<laughs> 페인, 와, 니값 쩐다. 얘 진짜 약했나봐.
아, 고통스러워.
지크.
도너리, bottom 개잘큼.
바텀 진짜 개박살 났다.
아, 너무 맛있고.
전 게임이 재미가 없어요, 지금.
<laughs>
지금 자르반만 몇 번째 왔다 가는 거야.
근데 자르반이 갱을 되게 잘 다니긴 해요.
아,
음, 맞아요.
유효타는 그렇게 많이 안 나오는데 시간.
어, 기창 빗나갔어.
씨에스 차이가 너무 나요, 그것 때문에.
<laughs> 아, 괜찮아.
졸라 빡.
이게 이십
어, 뭐야.
서로 싸우지만 언젠가 같은 판으로 만나기도 할 거야.
나 구경하다가 맞았네. 별로 안 아프다.
아칼리가 좀 못해서 다행이지.
저 궁 있어요.
아,
어, 빠졌다.
자르반 또 온다, 또 와, 또.
내가 못 감, 내가 못 감.
어, 뭐야, 얘.
안 돼?
에이.
아, 뭐 할 수가 없네.
<laughs>
어.
저리 안 가냐? 가요.
아, 집도 못 가, 집도.
도전 온 거 같. 어!
아, 오케이. 하나 잡고 갔어. 이러면 나쁘지 않아.
아.
오케이. 아, 잡고 가서 괜찮아요, 잡고 가.
괜찮, 괜찮.
다행이다.
어.
아군이
아, 짜증나, 진짜.
럭스가, 어?
아,
<laughs>
아, 템이 안 나왔으니 어쩔 수 없지.
<clears throat> 템은 여섯 칸으로 동일하고 시간은 우리 편이니까
씨에스가 스물여덟 개씩이나 차이 난다고요. 딜교는 내가 이겼는데.
Dirty farming.
음, 괜찮아요. 백 개 차이 안 나는 거면 괜찮아.
나를, 맞아. 아까 저 한 오십 개 차이 났는데 다 회복했잖아요. 우디르 정글 졸라 뺏어 먹었어.
아.
맞아. 어, 그래서 졌다.
아, 아, 아.
아. <laughs>
아. <laughs> 초밥새 개쌉새끼지. 아니, 왜 내가 미드만 하면 꼭 이러지? <laughs> 뭔 일이야? 미드를 해서 안 괴로웠던 판이 없어. 잠깐만, 잠깐만.
저는 그래서 미드 안 해.
Top. 이거 하나 깨워야죠.
얍.
아, 궁이 없다. 잡고 싶어도.
시야를
몰라, 나 정글만 먹을래.
먹어봅시다.
아, 우리 정글 일 렙이니, 혹시?
우리 정글 탈주했는데?
아니, 말고. 정글 몹이야.
아.
그럴걸요?
아, 하나도 안 아프네.
어, 뒤에.
또 왔어? 들어와. 죽여버려야겠다.
어, 아칼리도 왔는데.
잠깐만.
전 모릅니다. 이제 정글 누구예요.
꺼져.
적을 처치.
아! 이런.
Bottom에 자주 오는 친구들이.
아, 갈만한 거 음,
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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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퓨. 아칼리 블루.
좋겠다. 우리 블루 맨날 티모가 처먹던데.
피 다 채웠다. 아칼리 블루 먹는 거 저거 되게 오래 걸려.
나도 먹어.
<laughs> 진짜 피 다 깎인 거 아니에요? 뭐야?
저도 그럴걸요. 아, 아파. 아, 너무 아파. 먹고 집 갈 거야.
밀죠? 어차피 템 차이 많이 나서.
전투가 꼭 필요한 상황도 있기 마련이지.
아,
짜르반. 짜르반. 밑으로 오나?
이렇게 자주 와.
에이스 견제.
미드 부서진다.
오죠. 아, 칼리나 잡으러 갈까요?
그래요?
타워야 안녕. 즐거웠어.
어머니 늘 말씀하셨지. 패배는 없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Hello. 어딜 가?
어! 연막 뺐다.
아, 미친.
뭘, 와라. 공 다 뺐네.
아, 속박 맞았어.
방패만 미드라구.
아칼리, 노, 궁.
내 씨에스 건들지 말아요. <laughs> 진짜 빡쳐,
사공삼.
아, 오케이.
진짜.
어! 내 레드 어디 갔어?
술 처먹었으면, 어? 집에서 발 닦고 잠이나 잘 것이지. 네.
이거 베인만 지키면 되는데.
꽁 얼어붙은 심장에 힘이 약이지.
Simply the best.
이제부터 정글알이다.
베인만 용 확인해야겠다.
한 번 더? 또 잡으러 가. 아, 근데 쟤네 욕 먹는데 용을 줘야 되거든요? 어쩔 수 없어.
그러겠죠?
인생은 아름다워.
저 집 가요?
그래?
와, 단단해, 단단해, 단단해.
미친.
궁!
나.
궁! 오케이, 궁!
아이고,
으아!
아!
죽었다.
와, 나한테 몇 개를 쓰는 거야?
아, 아까봐. 쟤네 궁 다 날렸다.
다 날렸다.
이거 가면 무조건이거든. 이기거든요? 해보실?
저희 궁 다 없어요.
이걸요?
어, 없어요. 해봐요. 뭐 이걸, 이런 거라도 해야지 뭐.
아, 속박 맞았어.
속박만 피하면 돼.
제압
나이스!
적을 처치.
오!
없다.
넌 뭐야.
아니, 문도 개호근데, 베인한테.
피 없,
왜 던졌지?
피 없.
밤이 어두울
학살 중입니다.
뭐야. <laughs>
너를 더 빛나는 법.
맞아주러 오는 거야, 뭐야.
아, 문도 텔 타고 온 거구나.
나 버스에서 가요.
<gasps> 깜짝이야.
어?
버거 뭐, 버거가 뭐 어쨌다고.
네?
점멸 뺐어. 아, 베인이
킬값 한 냈는데.
오,
진짜 몇 인분을 하는 거야?
문제 있나? 나만 미드라구.
초가스, 저 새끼. 아유, 정말.
빨리 와요. 타곤산.
하고 있어요. 궁 써서 갈 순 없잖아요. <laughs>
궁도 없어, 심지어.
그니깐요. 점멸 써서 갈 수도 없고, 내가.
이거 먹어요, 이거. 아니다. 미드 밀고 정글 먹어요.
진짜 눈물 나. 왜, 왜, 미드만 하면 별 쌍
<laughs>
뭐야 저거.
이상한 것들이 다 걸리는 거야.
럭스 멍 때리면서 평타 치다 죽어.
약간 포기한 거 아니에요?
우리 한 명 없는데.
아, bottom 왜 이렇게 키웠냐? 이러면서.
막타, 포탄 막타.
포탑을
아, 이거 당신이.
저
파괴했습니다.
이거 어차피 나눠 먹게, 나눠 먹는 거거든요?
됐어요.
막타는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막타는 돈 준단 말이야.
더 주지. 한 이십오 원 정도 더 주지.
맞아요.
팔십삼 원인가 들어와.
저 오십사 원 들어왔는데요.
날 때려라. 오케이. 저 돌거북도 먹으러 가죠.
저 지금 가릴 거 없어요. 아, 내가 아칼리 상대로 일 킬밖에 안 따여서 다행이지.
브라움과 함께라면 늘 안전해.
나머지는 너무 약한 애들이다.
꺼져? 꺼져.
누가 세요, 지금?
지금이요?
베인 말고.
우리 팀?
아니요, 적팀.
저 팀 딱히 막 다 거기서 거기 같은데? 베인님, 저 가요.
베인 레이드 당한다.
다 이겨. 나 궁 있어.
걱정이나 할 틈이 어딨나?
여기 와들 것 같아요.
없는데요?
네? 가요, 가요, 가요.
미드에 다 있네요? 갈까요? 갈까?
한타요.
이거를?
타요.
고고고고고고고고고.
타요.
내가 할 수 있을까?
아! 베인 지켜야 돼! 베인 지켜야 돼!
날뛰고 있습니다. 도저히 막을
아, 이거 자르반 잡고 풀 뺐는데? 너무 이렇게 손해다.
아,
아,
몰라.
자르반
시간이군.
블루 내 거.
이거 두 명 죽였네요.
거봐, 나쁘지 않았지?
빨리 잡.
자르반 궁 베인 구르기로 넘어갈 수 있지 않아요?
안 넘어져요.
응? 아리 궁으로 빠져나와지던데.
전, 아, 아리궁은 빠져나와지고 베인 구르기
모르, 모르기는 안 돼요.
아무리 무거운 문도 활짝 열 수 있지.
빠져나와진, 옛날에 빠져나와졌었는데. 아, 네.
너 먹어? 너 먹으라고.
꼭?
Bottom. 아리가 bottom을 가요. 바-,
아, 그렇네.
아리가 bottom 가서 보면서 꾹.
와드 해드릴게요.
아,
저 모퉁이를 돌면 뭐가 튀어나올지 궁금하고.
와드를.
초가스 새끼만 있었으면, 어, 아칼리 조져놨는데.
전장의 지배자.
와우.
와, 티모 나이스.
더블 킬. 와드 해놨으니
블루값 하네.
맵리만 하시면 됩니다.
저 그런 거 아니에요.
아갈리?
자, 나옴님이 나가신다.
아칼리.
아니 이게 뭐야. 씨에스만 먹다 끝나는 거잖아 그럼. 아 진짜 초가스 개새끼 진짜.
<laughs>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짜증나.
나이스. 엉뚱한 애가 죽었네?
어 진짜 개재미없어 미친.
아, 대포 먹을래.
어, 참 빨리 끝내드리겠습니다.
아 정글 차이. 아 정글 차이. 존재도 하지 않아.
네, 저런 애는 없는 게 더 나았을 수도 있어요.
아 사실 반쯤 그렇게 생각도 하고 있어요. 누가 알아. 아칼리 졸라 키워놨을지.
아, 뚝심이 있으시네.
그럼.
공 있어요?
공 있어요.
아칼리 왔어.
빼세요.
내용 맞았다. 나 감.
우리 바텀에 놀러 갈까요? 아리님 뒷공무니로? 따라오지 않을까?
따라왔다. 아
베이님? 베이님?
가요. 가는 중 가.
베이님? 베이님?
베인은 대답이 없었고.
음.
근데 아칼리는 저도 조금 힘들어요. 솔직히 말하면 쉬운 상대는
제가 지켜드릴게요.
아칼리 못해요 진짜.
아니에요.
자르반이 갱을 세 번 왔는데 제가 안 따인 데는 이유가 있다니까요. 잡을 수 있어.
그냥 아리가 잘한 걸로 합시다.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저 새끼 호구예요.
하하하.
씨에스 따라잡았다. 이 미친 새끼. 으 눈물 나.
오, 축축. 열 개나 더 따라잡으셨어요. 아, 저거 먹어.
아 멘트 사야겠다. 저 때문에.
데마시아.
속박 빠졌고, 속박 빠지면 아, 뒤져.
어, 뭐야. 티모.
티모 jungling 잘하던데요.
어, 티모 왔다.
저는 top 밀러 갑니다.
온다고? 미친놈인가?
미친 거 아니야?
정신병자냐 너?
<laughs> 전멸
쟤 이상하다니까요. 제가, 제가 괜히 이상하다고 하는 게 아니라니까.
아, 나 궁 쓰고 싶어. 속박 빠졌다.
그냥 성공 박아도 돼요.
좋아요? 아!
어?
뭐야?
나의 희생으로.
버스의 맹세 갔습니다.
아, 오케이.
나도 버스에 맹세.
뭐가 할까? 전에 저게 씨씨가, 아, 뭐가 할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모렐로노미콘이 아니지. 미카엘의 도가니 가고 싶다. 그럼 진짜로 버스인데.
개새끼들아, 난 텀빈다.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솔라리.
언제나 이 브라움.
어, 이겼다.
어, 뭐야?
이겼는데 이긴 것 같지 않아.
뭐야, 이거.
<laughs>
<laughs> 고통받아.
씨에스만 먹다 끝났어. 짜증나.